네, 안녕하세요. 윤태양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저도 대학을 이제 다시 개강을 해서 학교 수업도 하고 과제하고 <laughs> 학제문행제 듣고 봉사활동하고 이런 여러 가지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제가 영상을 켜게 됐는데 오늘의 영상이 뭐냐? 정말 갑작스럽겠지만 제가 마라톤을 나가게 됐습니다. 어떤 마라톤이냐? 태화강에서 주최하는 태화강 마라톤 대회에 나가게 됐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42.195 풀코스가 아니라 21km 하프코스로 달리게 됐습니다. 일단 자세한 사항에 대해서는 제가 중간중간에 뛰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 바로 뛰러 가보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지금 카메라에 보이시는 것처럼 햇살이 되게 따뜻하게 비춰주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뛰어볼 것은 제 학교에 있는 풋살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잔디구장이 하나 있거든요. 거기에 가서 한번 뛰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20km 가량을 다 뛰지는 않을 거고 10km 정도 뛰어볼까 합니다. 솔직히 저도 그렇게 많이 뛰어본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 좀 그늘이 져서 좀 아쉽긴 한데 벌써부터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난 누구랑 가지? 사실 이전에 한번 뛰어봤거든요. 5km 한번, 10km 한번. 지금 이제 10km로 두 번째 뛰어보는 거예요. 5km 뛰었을 때는 진짜 처음 뛰는 거여서 그랬는데 엄청 힘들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고, 근데 10km부터는 진짜 군대에서도 10km를 쉬지 않고 한번 뛰어본 적이 있었는데 정말 많이 숨이 탁 막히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게 조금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솔직히 좀 겁나거든요. 제가 괜히 20km를 한 게 아닌가. 저긴데 사람들이 조금 뛰고 있네요. 사람이 있어서 축구 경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기서 마라톤 <laughs> 연습하는 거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고, 근처에 고등학교 운동장 같은 데서라도, 솔직히 저희 학교가 마땅한 평지 같은 게 없거든요. 네. 무슨 학교가 이렇게 산꼭대기에 있냐. 이거 마라톤 연습도 못하다 끝나겠는데요. 원래는 학교 운동장 저기서 하면 되는데 하필 저기 사람이 있어가지고. 아니 학교가 경사를 떠나서 너무 높은 곳에 있어요. 이랬는데 갑자기 학교 문 닫혀있고 이러지 않겠지? 운동장 열려있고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도 솔직히 숨이 많이 차요. 그래서 뛸 수 있을지 없을지부터가 조금 고민이긴 한데 어떻게든 뛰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도 꽃인가? 목련꽃이겠지?
원래는 제가 휴대폰으로 거리를 측정하면서 뛰어야 되는데 제가 촬영도 같이 해야 되다 보니까 휴대폰이 한 대밖에 없어서 그걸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먼저 한 바퀴만 한번 돌아서 몇 미터 정도 되는지를 계산해보고 10km에 맞춰서 바퀴수를 측정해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바퀴만 가볍게 돌아봤는데
0.2km, 1km를 채우려면은 이 운동장을 5바퀴를 돌아야 되는 거고 10km려면은 50바퀴를 돌아야 된다는 말이 되겠죠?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준비 운동 가볍게 하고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천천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없어서 다행이에요. 여기 사는 사람 중에 누가 유튜버 찍거나 브이로그 찍거나 이런 거 하는 걸 못 봐서 제가 아마 이상하거나 좀 낯설어 보일 수도 있을 겁니다. 아까 마라톤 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린다고 했잖아요. 사실 이것도 유튜브 때문인 게 제일 크긴 해요. 화이트데이 컨텐츠를 찍어서 올리려고 했었는데 뭘 만들려고 하니까 마땅히 없더라고요. 그러다가 컨텐츠가 점점 미뤄지다가 태화강에서 마라톤을 매년 이 시기쯤에 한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친구들도 마라톤 해봤는데 되게 좋은 경험이었다고 해가지고 저도 겸사겸사 컨텐츠도 찍을 겸 운동도 할 겸 한번 찍어보게 됐습니다. 아, 근데 초장부터 벌써 힘든데. 제가 군대에서 체력 측정하는 게 있거든요. 팔굽혀펴기, 윗몸 일으키기, 그리고 뜀걸음. 근데 그 체력 측정에 대한 통과 기준이 있는데 팔굽혀펴기가 72개, 윗몸 일으키기가 86개인가 그럴 거고, 그 두 종목은 2분 안에 각각 해내야 됩니다. 뜀걸음 같은 경우에는 3km를 측정을 해요. 어렵지 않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특급을 맞으려면은 3km를 12분 30초 이내로 완주를 해야 됩니다. 제가 어지간하게 뛰어봤는데 진짜 저도 많이 줄여서 12분 38초였거든요. 아, 힘들어. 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마라톤을 하는데 왜 마스크를 끼고 하냐. 이거 코로나가 아주 완전히 끝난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거기 방역 지침이란 게 있을 수도 있고 마스크를 웬만해서는 끼고 뛰라고 할 수도 있단 말이죠. 이제 2km 뛰러 갑니다. 근데 제가 10km를 다 뛰는 걸 찍으면은 진짜 영상이 너무 길어지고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저도 어느 정도 찍다가 본격적으로 뛰어보기도 할 겁니다. 확실히 이게 말하면서 뛰니까 힘이 많이 붙이네요.
사람들이 얼빡샷을 하지 말래요, 이렇게 찍는 거. 근데 저는 일단 어떻게 찍어도 잘생겼고 얼빡샷이 안 하고 싶은데 카메라를 들고 다니면 사람들이 이상하게 와요. 아직 저도 적응기가 필요해서 그 창피함을 견뎌낼 수 있을 때까지 혹시나 구도가 이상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매번 뛰면서 생각하는데 20km는 자살행위가 아닌가? 마라톤은 빨리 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꾸준히 지속적으로 뛰는 게 중요하지. 그래도 저번에 아이스박스 컨텐츠가 조회수가 좀 잘 나왔더라고요. 아직 학고 유튜버인데 그렇게 많이 시청해주셔서 일단 감사하고, 근데 그래도 상황극 같은 것만 보지 마시고 제 영상 그래도 좀 깊게 보면은 인간미도 넘치고 볼만하거든요. 계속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연습 근데 진짜 열심히 하겠다. 제가 근데 진짜 페이스 조절하면서 뛰어야 돼요. 왜냐하면은 아까 앞에서는 군대에서 그렇게 막 잘 뛰었던 적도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제가 그전엔 체력이 진짜 안 좋았거든요. 어떤 게 있었냐면 고등학교 1학년 때 축구 대항전 같은 걸 했었어요. 반대로 돌아가면서. 저희는 남녀 공학이었었고 남자 반이 4개가 있었어요. 토너먼트라 해야 되나? 돌아가면서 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축구 대항전을 했었거든요. 근데 저희 반이 축구를 워낙에 못했어요. 그래서 그냥 남자애들이면 한 번씩 뛰어야 되는, 저도 예외는 아니었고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 한번 축구를 거의 처음 뛰어보는 격이었어요. 제가 축구에 대해서 아는 거는 축구공, 발로 차는 거, 손흥민, 박지성 이 정도. 축구 일절 관심도 없던 애가 축구를 한다고 하니까. 근데 이제 한 후반전쯤 뛸 때였나요? 제가 그냥 무작정 뛰어다 보니까 숨이 너무 벅찬 거예요. 그러다가 제가 숨 쉬는 법을 까먹었었어요. 그러니까 여기 기도에 뭐 약간 플라스틱 같은 마개 같은 걸 이렇게 탁 막아놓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숨을 쉬어야 됐었거든요. 도저히 숨 쉬는 법이 숨이 안 쉬어져가지고 5교시 수업 들을 때 제가 너무 답답해서, 선생님 죄송한데 저 보건실 좀 갔다 와도 되겠습니까? 왜? 무슨 일이야? 제가 숨 쉬는 방법을 까먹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애들이 뭐지? 관종인가? 이런 눈빛으로 숨 쉬는 법을 까먹는 애가 어디 있겠어요 세상에. 근데 제 입장에서 진짜 그랬거든요. 숨이 안 쉬어지니까 숨을 어떻게 쉬어야 될지도 모르겠어서 이런 식으로 계속 쉬다 보니까 저를 보건실로 보냈죠. 보건실에 가서 보건선생님 제가 숨 쉬는 법 까먹었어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보건선생님께서 비닐봉지를 하나 들어오시더니 입에다가 줘야 되고 한번 해보거라 하길래, 근데 신기하게 그게 원래대로 돌아오더라고요. 한편으로는 저한테 진짜 위급 상황이었던 거를 보건선생님께서 구제를 해주신 거죠. 그랬던 적이 있었습니다. 아무튼 그런 일 때문에 제가 페이스 조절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제가 지금 한 5km 뛰었거든요. 3km 한번 뛰고 쉬고 2km 한번 더 뛰고 이렇게 지금 5km를 뛰고 난 상태인데 오늘은 조금 버겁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무릎도 조금 안 좋은 상황이고 발에 이렇게 물집이 슬 잡히기 시작했습니다. 아마 뛰고 나면 물집이 더 커질 수도 있겠죠? 일단 이렇게 좀 더 쉬고 나서 더 뛰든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찌어찌 다 뛰었습니다. 진짜 매번 뛸 때마다 10km가 힘들 것 같아. 우와, 유채꽃이다. 아무튼 제가 이렇게 매일은 아니더라도 자주 이렇게 연습을 꽤 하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카메라를 들고 뛰는 것도 있고 제가 뛰던 코스가 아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조금 버거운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아마 다음 영상은 본격적으로 마라톤 대회에서 뛰는 걸 찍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랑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